이제 바람 잘 피는 사주가 이제 분명히 있죠. 이거는 이제 그런 가능성에 대한 거죠. 이제 뭐 유혹이 약하다거나 이제 그런 환경에 잘 놓인다거나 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보통 알기로 이제 남자 사주에 재가 많으면 여자가 많다라고 알고 있죠. 그리고 여자 사주에는 이제 관이 많으면 남자가 많다라고 그렇게 알죠. 완전하게 틀린 얘기죠. 그건 임상을 통하면 사실 금방 알 수 있는 사실이죠. 이게 바람을 피운다는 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일단 바람에도 여러 종류가 있죠. 바람이라고 다 같은 바람이 아니죠. 뭐 다른 이성 유독 좋아하는 사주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런 유혹에 약한 사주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잘못된 집착이나 어긋난 이성관 때문에 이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런 걸 하나의 이제 도피처로 삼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일간별로도 다 달라요. 같은 바람이라 할지라도 이제 말이죠. 이제 몇 가지를 한번 뽑아봤어요. 이거는 먼저 나의 뿌리가 여러 군데 있는 경우죠. 근데 뿌리라 하면 이제 을목한테는 갑목이 뿌리죠. 그리고 이제 정화한테는 병화가 뿌리죠. 계수한테는 임수가 뿌리죠. 이게 뿌리라는 건 하나의 삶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 이제 이 뿌리가 많다는 건 하나에 만족하기보다 계속 이제 그러한 것을 찾아 나서는 것과도 같죠. 마음가짐이 그러하니 그게 이제 이성을 향한다면 얼마든지 그럴 여지가 많은 거죠. 이게 다음으로는 들러붙는 것들 있죠. 이거는 대표적으로 이제 경금이 신금을 보면 그렇죠. 그리고 임수가 경금을 봐도 그렇죠. 근데 그래서 이제 경금일간이 신금이 많다거나 임수일간이 경금이 많으면 바람필 여지가 있죠. 어떤 면으로는 이게 진짜 바람이죠. 이건 한순간의 실수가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 떨어뜨려 놓기도 힘들죠. 이게 이제 반대로 보면 이제 신금일간이나 경금일간 입장에선 들러붙는 것들이 많은 거죠. 이런 게 이게 하나의 도화살이죠. 하지만 연예인처럼 주목받는 직업이 아니라면 오히려 피곤하죠. 이제 계속 그러한 이성 간의 문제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이제 있는 거죠. 이제 다음으로는 아예 이제 뿌리가 없는 경우죠.
이제 뿌리가 너무 많으면 이제 하나의 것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 계속 그러한 것을 찾아다니는 것과도 같다고 했죠. 그런데 이제 뿌리가 아예 없어버리면 나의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확신이 없고 이리저리 이제 휘둘리기 쉬우니 이제 흡사 그렇게 이제 보이기가 쉽죠. 그렇게 보이기도 쉽고 이제 그렇게 행동하기도 쉬운 거예요. 우리가 이제 바람 피우는 사람들 보면 뭐 딱히 한 것도 없는데 잘 걸리는 사람들 있죠. 뭐 차라리 속일 거면 이제 완벽하게 속이라도 하든지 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 바람을 피우는 데 있어서도 이제 어설픈 거예요. 딱 그런 사람들이죠. 이 뿌리가 없는 경우가. 어디에도 나의 것이 없으니 이제 어디에도 나의 것이 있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제 여겨버리는 거죠. 이게 다음으로는 나란 일간이 너무 약한 경우죠. 이건 이제 뿌리가 없는 것과 좀 비슷한데, 그 차이라면 이제 뿌리가 없다는 건 확신이 없고 휘둘리는 거죠. 반면에 일간이 너무 약하다는 건 언제라도 나를 이제 북돋을 만한 것에 좀 들러붙을 준비가 된 거죠. 이제 그게 다른 이성이 되면 바람일 확률이 높겠죠. 여기서 이제 무엇보다 일간이 약하다는 의미를 좀 명확하게 아셔야 해요. 이게 이제 갑목 같은 경우는 이제 금이 많거나 을목이 많으면 이 갑목이 약해요. 그리고 이제 을목은 갑목이 없거나 이건 화왕하면 약해지죠. 그리고 이제 병화는 목이 없고 금왕하면 약해지죠. 사실 병화는 약해진다기보다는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화는 병화가 없고 뿌리니까 이거는 목왕하면 약해지죠. 그리고 이제 무토는 이건 화가 없으면 약하죠. 기토는 이제 목이 없고 이거는 금왕화하면 약하죠. 이 역시 이제 그 병화처럼 이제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이 기토가 약하다는 의미는. 그리고 이제 경금이랑 신금은 임수가 없으면 약하죠. 그리고 이제 임수는 금이 없으면 약하죠. 이 역시 임수도 갈팡질팡하는 거죠. 계수는 임수가 없고 이제 임수가 없고 화왕하면 약해지죠. 이 약하다는 의미를 좀 잘 아셔야죠. 이런 경우들은 아무래도 좀 뭐 이제 좀 갈팡질팡 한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뭐 자기가 의도하든 의도치 않든 좀 바람을 피울 확률이 있는 거죠. 네, 다음으로는 일간이 너무 강해도 바람을 피울 수가 있죠. 이건 자신감이 너무 강해서예요. 물론 일간이 강하다고 다 그런 건 아니고 이거는 좀 내 세상이다라는 게 있죠. 이건 어디까지나 이것도 가능성에 대한 거죠. 이거는 이제 갑목일간 같은 경우는 이제 을목이 없고 수왕하면 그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을목일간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갑목이란 뿌리가 있고 거기다 이제 병화까지 있으면 그럴 여지가 있죠. 그리고 이제 병화일간 같은 경우는 이건 모강하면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화일간 같은 경우는 병화가 있고 모강하면 마음에 있는 걸 실행에 옮기려고 하죠. 그리고 이제 무토일간 같은 경우는 화왕하면서 이제 기토가 없으면 그럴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경금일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화왕 금약하면 이제 그렇죠. 신금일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목약 수왕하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임수일간 같은 경우는 이거는 목약, 금약 하면 이제 그렇죠. 이거는 계수일간 같은 경우는 임수가 있고 목약하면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일간이 너무 강해서 이제 바람을 충분히 이제 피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한 거죠. 이게 다음으로는 이제 배우자 자리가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죠. 이제 그러니 자연스레 이거는 차선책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자 자리는 일지죠. 먼저 이게 갑목일지로 보자면 특히 갑오일주. 갑오일주가 목약하면 유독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제 배우자 자리에서 길을 못 펴니 다른 데 눈독을 들이는 거죠. 을목일주로 보자면 을유, 을유일주가 화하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병화일주는 이제 병신일주가 수약하면 그렇죠. 정화일주는 이제 정축일주가 화항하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토일주는 무진일주가 화약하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토일주는 이제 기미일주가 금왕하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경금일주, 경오, 경오일주가 수약하면 그런 거죠. 신금일주는 신묘일주가 수약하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임수일주는 임인일주가 모강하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계수일주는 계유일주가 목약하면 그렇죠. 이거는 이제 배우자 자리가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이제 이렇게 이거는 좀 눈독을 들이거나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가능성에 대한 거죠. 근데 대표적으로 이런 사주들이 아무튼 바람을 피울 확률이 있죠. 이제 그게 꼭 뭐 그렇다고 바람이 된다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이제 그럴 가능성을 이제 내포하고 있는 거죠.